안녕하세요. 지미네 옥상다육입니다. 햇살 담은 다육에 이렇게 촬영 왔다가 우리 구독자님, 구독자님? 아니 여기 햇살 담은 다육에 어, 오시는 손님이세요. 손님이신데 쇼핑하는 거 구경하려고 이렇게 영상에 담고 있습니다. 뭐 사시려고 그러세요?
예쁜 게 너무 많아요.
예쁜 게 너무 많아요.
네.
몇 년 차 되셨어요?
일 년 차 됐어요.
일 년 차 되셨어요? 아, 얼마나 많이 키우세요?
네. <laughs> 개수만, 종류만 많아가지고 글쎄요, 몇천 개는 될 것 같은데요.
개수만. 네. 와, 일 년 차 다육맘 혹시 그분 아니신가요? <laughs> 그건 노 코멘트. <laughs> 오, 이거 신노꽃 너무 이쁘다.
이것도 제가 여기서 봄에는 꽃 피는 다육이가 예뻐서 저번에 사갔어요.
음. 네. 어머, 진짜요? 그 꽃 아직 안 폈죠?
네. 다 폈어요.
다 폈어요?
다 핀 거 이래가지고 풍성하게 지금 키핑장 다이에서 메인을 차지하고 있어요.
우와. 음, 음. 예. 아, 그렇구나.
풍성한 거 여기서.
놀러 가야지.
여기 <laughs> 어, 키핑장.
<laughs> 너무 이쁘죠?
예, 예.
어, 너무 이쁘다.
신동이 봄에는 확실히 꽃 피는 다육이가 조금 있어야 봄이 온 느낌이 들어요.
음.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자, 언니 바, 바구니에 뭐뭐 담으셨어요? 구경 좀 합시다.
아, 바구니에는, 아, 이거는 천사의 날개.
네, 얘는. 아, 음, 음.
그냥 그동안에 말만 듣다가 여기 있어서 지금 얼른 구입했어요.
아, 근데 진짜 얼굴이 너무 예쁘게 생겼어요.
그쵸. 이게 좀 수연도 좀 비슷한 것 같고, 그죠?
어, 어, 맞아, 맞아. 음, 수연도 좀 비슷한 감이 있어요.
음. 예.
천사의 날개 구하, 저기 바구니에 담으셨고 또, 음, 네온라이트?
요거는 네온라이트. 음.
와, 완전 얼빵이에요.
네온라이트가, 아, 이게 지금 사두짜리인데 지난 여름에 이걸 키우다가 보냈어요.
응, 예, 음, 네.
그래서 예, 다시 도전하는 거예요.
다시 도전하시려고? 오, 성공하시길 바랍니다.
요거 이쁘게 대품으로 잘 키웠으면 좋겠어요.
응. 네.
<laughs> 얘는 핑크 백봉.
그리고 얘는 핑크 백봉. 아이고, 아이고.
내가 제일 먼저 다육생활 시작하면서 제일 좋아하게 된 게 백봉부터 좋아하게 됐어요.
응. 음. 아, 백봉 너무 이쁘죠.
예, 그래서 지금도 백봉이 뭐 열 몇 개가 될 정도로 많이 있는데, 어, 핑크 백봉은 또 처음이에요.
응. <gasps> 응. 어.
그래서 여기서 핑크 백봉을 만나서, 예, 요것도 한번 예쁘게 키워보려고요.
저도 여기서 처음 봤어요. 음.
그래서 이렇게, 예, 요거는, 요거는 <laughs> 어, 봄에는 아무튼 꽃 보는 거를 다 해보고 싶은데, 그래서 요 꽃 보는 거 하고 어, 그래, 꽃 보려고 요거 작은데 요거 했고, 요, 이게 뭐죠?
아, 너무 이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얘는 <laughs> 조그맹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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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거, 이거 꽃 보는 거 이것도 하고 싶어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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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자제옥.
아, 자제옥.
자제옥이에요.
어, 어, 어.
자제옥 꽃대 올라온 거.
어, 어. 그래서 요것도.
아우, 저도 자제옥 하나 키우고 있는데, 두 개 키우고 있는데, 우리 집에는 아직 꽃대가 이렇게 안 올라왔어요.
어. 그쵸. 그 꽃 보는 게 이뻐서.
어, 근데 이거 너무 이쁠 것 같아. 이것도 하나 킵.
예, 예, 킵.
<laughs>
어. <laughs> 그래서 또 꽃 보는 거가, 음.
어, 또 백운무 있어요, 언니?
백운무는 있는데, 백운무는 꽃이 안 피었더라고요.
어.
내 거가 있는데.
어, 백운무도 꽃 피면 요렇 이 저거 뭐지?
음.
저렇 저 별, 쟤 뭐야? 모건뷰티처럼 꽃이 너무 이뻐요.
그렇, 그렇지. 여기 있다.
어, 여기 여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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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어, 여기는 올라왔네. 나는 지금 하나도, 그러네.
음, 백운무 꽃대 다 올라왔어요. 이제 조금 있으면 필 거예요, 언니 이것도.
어, 나도 이게 집에 하나 있는데 나는 꽃대 하나도 안 올라왔어요.
음. 음. 그러면 좀 기다려주면 좀 천천히 피는 애들이 있어요.
음, 그래서 봄에는 어쨌든 꽃 피는 애들이 조금 다 예뻐서, 음, 여기, 어, 저거 여기 있구나.
음. 이쁘죠, 이쁘죠. 어휴, 자제 고기도 있네.
어, 음, 그쵸.
걔도 이쁘다. 둘 중에 하나 고르시면 되겠네요. 어, 따라다니면서 이렇게 구경하는 것도 재밌습니다. <laughs> 이렇게 봐봐요.
음,
아, 얘는 조금 폈어. 걔를 갖고 가야 되겠다.
그쵸.
그죠?
음, 음. 모양이 여기 조금 더 단단한 것 같은데.
음, 음.
음.
걔는 지금 일 년 더 묵은 애예요, 지금.
아, 그래요?
어, 이게 이렇게 분질을 하는 거예요, 언니.
그럼 어떤 게 묵은 거예요?
새가 나.
얘, 얘가, 아, 아, 그렇구나.
얘가, 얘가 더 된 거지. 일, 얘가 요, 여기는 지금 이 단이잖아. 일, 이, 삼 단이잖아.
그러면 얘가 또 나중에 커서 또, 또 나오고, 아, 이게 자제옥이라고 난 처음 봤어요.
음, 그렇게 나와요. 이렇게, 이렇게 이제 반대처럼 이렇게 옆으로 또 나와요. 음, 자제옥은 그러더라고요. 음, 음.
근데 사실은 나는 꽃 피는 다육이는 처음에는 이런 거 하나도 눈에 안 들어왔거든요.
<clears throat> <laughs>
<laughs> 이렇게 막 풍성한 것들만 들어왔었는데, 어, 처음, 요, 올해는 지금 처음으로 이렇게 꽃 피는 거를, 어, 사고 싶은 거예요.
어, 예. 음, 예. 아, 그리고 또
또 뭐 있지, 여기 꽃 피는 거?
꽃 피는 거, 꽃 피는 거는 그렇게, 어, 신동을 지난번에 사셨다고 그러셨고, 어, 음.
음, 흰동은 이것도 집에 샀고, 어, 사랑무도 집에 있고,
아, 그거면 될 것 같은데요, 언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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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는데 여기는 이제,
어, 아직 지금 또 꽃핀 애들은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음, 음, 그렇긴 좀, 음.
아유, 요렇게 쇼핑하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님이시면서 햇살 담은 다육에 <laughs> 쇼핑하러 오신 우리 언니 누구누구일까요? 이렇게 간단하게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오늘
언니 인사.
마음에 드는 거 예쁜 거 사서 참 좋아요.
<laughs> 예쁘게 키우세요.
예쁘게 키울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